드라마와 함께 보면 더 재밌다. 하이라이트TV 드라마 리뷰.
내가 너희들을 더 이상 가르친다는 게 독이 될 수 있어. 전수자는 하나고.
한복명가 비술채의 둘째 며느리 인화는 비술채의 침선장 자리를 두고 옥수와 경합을 펼치던 중에
이미 형님으로 정하신 건가요?
자신의 음모로 아주버님을 죽게 만들고 딸인 은비까지 잃어버리게 됩니다.
엄마 미워. 엄마 나쁜 사람이야.
은비가 거기 있었을 리 없어.
한편 은비는 길을 헤매다 해옥의 차에 부딪히는 사고를 겪으며 기억까지 잃고
아무래도 엄마 차에 치여서 머리가 어떻게 됐나 봐.
국밥 가게에서 일을 하며 해옥의 둘째 딸로 살아갑니다.
너랑 어떻게 살아보겠다고 도둑질만 빼곤 다 했는데.
도둑질보다 더 나쁜 게 가난한 거야.
반면 가난이 죽도록 싫었던 해옥의 진짜 딸 민정은 몰래 집을 나가 우연히 은비의 친엄마인 인화와 만나게 됩니다.
키워주신 분한테는 잘 말씀드리고 온 거지?
공부 열심히 하라고 잘 보내주셨어요. 눈치가 그렇게 없어?
민정은 자신이 고아라는 거짓말까지 하며 결국 인화의 양녀까지 됩니다.
정말 딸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한순간에 신분이 뒤바뀐 두 사람.
동네한테 넘기지 마.
과연 그녀들의 운명은 어떻게 흐르게 될까요?
엄마한테 정 끊으라고 얘기해.
드라마 왔다 장보리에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악녀 연민정 역할은 배우 이유리가 맡았습니다.
다신 서울 오지 말랬지. 근데 왜 말을 안 들어, 왜?
이유리는 당초 서양식 웨딩드레스를 입는 장면에서 한복 웨딩드레스 의상을 제안했고 박술녀 한복 디자이너에게 직접 의뢰한 한복 웨딩드레스를 입고 나타나 화제를 모았습니다. 또한 각종 패러디를 낳으며 화제를 모은 연민정의 대사도 대본에 없던 이유리의 애드립이었다고 합니다.
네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 두 사람이 내 손에 들어있거든. 비술치 엄마, 비단이.
운명이 바뀐 장보리 역할의 배우 오연서는 어떻게 하면 더 억척스럽게 보일 수 있을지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스스로 뽀글 파마머리를 하는 등 촌스러운 시골처녀 장보리의 헤어와 패션 스타일을 직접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옷도 편하고 헤어스타일도 오래가서 무척 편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기분이 왔다 좋아서 찐까 마셨어요.
연민정에게 배신당한 후 복수를 실행하는 문지상 역할은 배우 성혁이 맡았습니다.
연민정 씨는 애기 아빠가 죽었다고 하던데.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내가 왜!
넌 인간 말종이야.
성혁은 딸 비단이를 향한 절절한 부성애를 연기했습니다.
우리 비단이가 안 다쳐서 정말 다행이야.
이를 본 백호민 PD는 알고 보면 아이 아빠일 것 같다는 호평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민정이 버린 딸 비단이 역할을 맡은 아역배우 김지영은
나 좋아하냐? 우리 집엔 할매랑 우매랑 나랑 무더석 여자들 뿐인데 새 여자를 지켜줄 수 있겠냐?
능청스러운 사투리 연기부터 심금을 울리는 눈물 연기까지 선보이며 오죽하면 아역배우 김지영이 울면 시청률이 많이 올라간다는 공식도 생겼다고 합니다. 예측 불허, 파란만장, 한복면과 수장을 위해 음모와 배신이 판치는 소용돌이 속 장보리와 연민정의 뒤바뀐 운명 이야기.
난 인정 못해.
왔다 장보리는 하이라이트 TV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일일 드라마는 하이라이트TV.